아멘. 아멘. 아마 10명의 사람에게 물어보면 10명의 사람 다 사는 것을 그렇게 녹록치 않다고 표현할 겁니다. 오래 오래 사신 분들도 지나온 세월을 보면 기쁨보다는 어려웠던 시절들이 떠오르게 될 겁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은 위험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한 발 한 발 조심하며 위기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듯 합니다. 오늘 시편 46편 이 본문 말씀의 배경은 열왕기하 18장에 있는 이스라엘의 전쟁의 이야기가 배경이 됩니다. 사실은 전쟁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저 일방적으로 위험한 가운데 빠져 있는 전쟁이었는데요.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그의 군대 18만 4천 명을 끌고 지금 예루살렘, 하나님의 백성들의 심장, 신앙의 중심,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믿는 그 이스라엘의 심장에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돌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피할 방도가 없어요. 거기에서 끝장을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나가서 전쟁을 하자니 18만 4천 명의 이 산헤립 앗수르의 군대가 너무나 강력해 보여서 넘어갈 수 없는 그러한 태산 같은 두려움 앞에 있습니다. 게다가 특명을 받은 앗수르의 장관, 군대 장관 랍사게는 이스라엘 성문 바로 앞에까지 나와서 백성들이 듣도록 고함을 치며 겁을 줍니다. 너희가 누구를 의지하겠느냐? 너의 빈손에 잡아줄 자가 누구냐? 애굽을 의지하겠느냐? 그는 마른 갈대같이 아니하냐? 잡아봐라. 마른 갈대 잡아봤자 부서져 네 손을 찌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보여봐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우리가 이렇게 너희 코앞에까지 와서 승승장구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겠느냐? 어디 내놔봐라. 아무도 꼼짝을 못하고 성 안에 갇혀서 사방 막힌 길에서 떨리는 심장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럴 때 히스기야 왕은 할 수 있던 것이 오직 한 가지 있었습니다. 한 가지. 사면초가에 꽉 막힌 이러한 상황에서 나라를 이끌고 있는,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주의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도하는 것이었어요. 다 막히니까 위가 보이고 위가 보니 그저 달려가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그 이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주여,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눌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가 일어나서 주의 백성들을 능욕하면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받은 응답을 열왕기하 18장 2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4절입니다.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고 구원하리라. 내가 이 성을 보호하고 내가 구원하리라. 그 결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실낱 같은 희망도 없던 그 둘러싸여 있는 성곽 밖에 새까맣게 있는 앗수르의 18만 4천 명, 아침에 일어났더니 성경 말씀 표현 그대로 표현하면 저들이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송장이 되었더라. 다 죽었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끝 하나 일으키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구원하리라 이 한 말씀 해 주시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사자가 일어나 18만 4천 명이에요. 그 적들을 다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새날, 새 아침, 새 태양이 떠오르게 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그 죽을 지경에서, 어떻게 그 깜깜한 지경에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었을까요? 지금 우리가 보냈던 이 몇 초의 시간, 이 정적, 이것을 성경의 표현에는 셀라라고 표현했습니다. 셀라.
셀라라고 하는 말은 3절 한번 볼래요? 3절 끝에 보면 끝부분만 읽겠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리고 가로 열고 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7절 내려가 볼까요? 7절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가로 열고 셀라. 또 11절 내려가면 마지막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셀라는 언어나 단어가 아니라 음악적인 기호예요. 이 기호가 떠오르면은, 이 기호가 보이면은 찬송을 하다가 노래를 하다가 길을 걷다가 다 모두가 멈추어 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지금처럼 정적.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셀라가 떠오르면 정적. 정적하면은 어떠한 현상이 나옵니까? 멈춰서서 생각을 하게 되죠. 지금 떠올렸던, 말씀하셨던, 그 외쳤던, 선포되었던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서 막 일어나는 거예요. 나의 피난처, 피난처. 마음속에서 이렇게 메아리 치듯이 피난처, 피난처, 피난처. 어디로 가야 되지? 무엇을 해야 되지? 왜 이런 상황이지? 고민하며 답답해하며 가슴 치다가 셀라가 떠오르면은 정적. 하나님은 피난처, 하나님은 피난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18만 4천 명의 둘러싸임을 당한 그 순간에서 셀라가 필요한 순간이에요. 고민하며 가슴치며 땅바닥 치며 도망갈 궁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셀라, 하나님의 말씀의 메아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요동치며 메아리치는 이 정적의 순간. 많이 바쁘게 살아가시죠? 삶이 벅차시죠? 아무리 뛰어도 닿을 수 없을 것 같은 그 목적지 때문에 오늘도 뛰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편 46편에 세 번 우리에게 표현했던 그 셀라의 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저는 바로 이 예배의 공간이 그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허락해 주셔서 가장 격동의 순간에 내 가슴과 내 뇌리에 스치는, 메아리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이 약속의 말씀이 어떠한 상황에도 우리의 영적 정적을 통하여서 내 삶을 주관하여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 우리가 이 말씀이 힘이 됩니까? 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큰 도움이시라고 했는데요. 사실은 이 앞에 도움 앞에 있는 이 크다라는 말은 도움이 크다라는 것보다는 크다라는 이 단어가 환난 앞에 붙어 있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때에는 큰 도움, 작은 도움이 없어요. 그저 하나님이 손만 대 주시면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미말의 먼지 같은 우리 인생을 건드려 주시기만 해도 그 도움은 완전한 도움이에요. 부족한 도움이 없어요, 하나님께는. 그래서 사실은 이 도움이 크다 작다가 아니라 큰 환난 중에 만날 도움이시다. 우리가 만나는 환난이요, 젊은이들이 만난다고 해서 그것은 적은 환난이 아니에요. 젊은이들도 죽자 사자 뛰는데도 만나는 환난이에요. 우리가 만나는 환난은요, 어르신들이라고 해서 괜히 걱정하는 환난이 아니에요. 인생을 겪고도 겪고도 경험하고도 감당할 수 없는 환난이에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환난 가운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피난처이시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어떻게 위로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성경 말씀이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니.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만나는 그 어떤 환난 중에서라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초대 그 교회 시대에 보면은 교부 중에 크리소스톰이라는 교부가 있어요. 요하네스 크리소스톰인데요. 크리소스톰은 사실은 그 이름은 아닙니다. 별명이에요. 그 뜻이 뭐냐면은 황금 입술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이 언변에 뛰어나고 그가 강론할 때마다 아름다운 말들이 쏟아졌는지 그 이름 대신에 별명처럼 지금도 그를 요한 크리소스톰, 요하네스 크리소스톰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는 로마 시대인데 로마의 장군 집에 태어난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이 아이를 신앙 가운데 키웁니다. 신앙 가운데 키워요. 그래서 장군의 아들이 장군 되면은 성공의 척도인데 이 장군의 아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기도하며 키웠던 겁니다. 이 아이를 품고 기도할 때마다 주의 말씀이 증거되기를, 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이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집사로 섬겼으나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강론의 깊이가 더해질수록 결국은 이 교부로 말씀을 증거하게 돼요. 그런데 그 유명한 크리소스톰의 이 메시지가 얼마나 아름답고 정말 말씀에 입각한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말씀에 거부감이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상류층 사람들이에요. 상류층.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고 그대로 살라고 외치니까 말씀은 받고 말씀은 들어요. 많이 듣고 많이 배우는데 삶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저께 만났던 강론을 들었던 백성들이 있어요. 어제도 있었습니다. 오늘도 있어요. 계속 외치는데 듣기는 하는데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크리소스톰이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날마다 그들을 채찍처럼 마시는데 듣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이 상류층에게는 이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웃을 둘러보니 노예들이고 병자들이고 거린들이고 가까이 가고 싶지도 않은데 그들의 발을 씻기라, 그들을 섬기라. 교부들은 그렇게 하거든요. 감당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듣다 듣다 이게 불쾌해지고 결국은 황후의 마음을 사서 이 크리소스톰을 더 이상 저 입술 열지 못하게 하라고 유배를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 유배를 보내는 그 심판의 날에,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서 마지막 할 말이 없느냐, 크리소스톰이 입술을 열어서 마지막 설교를 합니다. 그의 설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께서 내 생명임을 믿노라. 누가 나를 어느 땅으로 귀양을 보내어도 그것은 귀양이 될 수 없는 것은 세계가 주의 것이기 때문이라. 이 자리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처럼 너희들이 보내는 그 어느 곳에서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것이다. 내 소유를 다 빼앗는다고 해도 내가 억울하지 않을 것은 나는 빈손으로 왔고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쫓아내면은 나는 엘리야처럼 될 것이고, 웅덩이에 넣으면은 예레미야처럼 될 것이고, 물에 던지면 요나처럼 될 것이다. 굴에 던지면 다니엘처럼 될 것이고, 돌로 친다면 스데반처럼 너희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것이다. 목을 벤다면 세례 요한처럼 순교할 것이고, 매로 치면 사도 바울처럼 매를 맞을 것이다.
크리소스톰이 당한 이 환난은 억울한 환난이었지만은 그는 이 환난을 넘어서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히려 신앙으로 기도하며 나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크리소스톰이 당한 이 환난, 이것보다 더 많은 다양한 환난을 우리는 만나고 살지 않습니까? 성도로서 말이죠. 성도로서 불편하고, 성도로서 어렵고, 성도로서 손해보고. 사도행전 14장 22절 말씀은 제자들이 그들의 믿음을 굳게 하며 믿음에 머물기를 격려하면서 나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예수님이 타신 그 배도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풍랑이 예수님이 타신 그 배를 뒤집지 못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 경력 많은 노숙한 어부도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이 잔잔하라, 이 한 말씀으로 바람이 잔잔하여지고 풍랑이 잔잔하여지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의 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 중에는 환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어떻게 해요? 영화롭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뭐와 뭐가 연결이 됩니까? 환난과 영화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환난에는 무엇이 감추어져 있나요? 영화가 감추어져 있어요. 환난을 당할 때에 주를 바라보면 주가 건지시고 건지시는 그 감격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환난은 우리가 두려워할 무엇이 아니라 환난은 주님을 바라보는 기회가 되는 믿음의 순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믿음으로 이 환난이 하나님께 영광되도록 마지막 순간까지 놓치지 아니하는 믿음으로 오늘 다시 나기를 바랍니다. 6절 말씀 보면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다. 나라가 요동하고 왕국이 어수선합니다. 걱정과 근심으로 마음이 분주합니다. 이 배경이 언제라고요? 열왕기하 17장 말씀에 앗수르와 이스라엘 나라의 전쟁, 예루살렘 성벽을 둘러싸고 있는 18만 4천 명을 바라보았던 그 암흑 시기에 답답했던 심정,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이 없나? 살궁리를 찾아보던 그때에 잠 못 이루는 그 밤에 하나님께서 한 목소리 내시면 돼요. 끝난다는 거예요. 밤이 두려우십니까? 잠을 못 이루겠어요? 그거는 육신의 어떤 고통 때문이 아니에요. 마음의 두려움 때문이에요. 마음의 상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이 아프고 육신이 쑤시고 이러면은 약 하나를 먹으면은 왠지 그래도 잘 수는 있는데요. 마음이 불쾌하고 마음이 불편하고 마음이 두렵고 마음이 괘씸하면은요, 약을 먹어도 잠이 안 와요. 머리만 지끈지끈 아프지. 피곤해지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에 그 밤의 마지막 순간까지 이러한 사람의 불행은 번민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번민 때문에 불행을 느낀다고 해요. 혼자 있으면 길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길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답답하고 잠이 안 와요. 우리 혼자 겪으려 하면은 태산 같은데 도저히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그런 태산 같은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마치 저울추에 달려있는 붙어있는 그 먼지와도 같다라고 말해요. 그렇게 무섭고 그렇게 무겁고 그렇게 헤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 삶의 무게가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저울추에 달려있는 먼지 같다니까요. 먼지 같다고요. 먼지가 영향력을 끼칩니까? 못 끼쳐요. 가장 힘들고 고민과 번민으로 마음이 요동칠 때에 얼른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피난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또다시 이 세상이 주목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 베트남의 하노이라고 하는 곳이죠. 왜 그럴까요? 네, 북미 모임이 있답니다. 그 주제도 종전의 이야기가 나오고 핵이 폐기가 되고 이러한 이 실현을 위하여서 고민들 하고 합니다. 우리는 하노이를 주목할 게 아니고 우리는 정상들을 주목할 것이 아니고 우리는 무엇을 주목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주목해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 9절 말씀에도 그랬습니다. 9절 말씀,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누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계시록 7장 1절 말씀에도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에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셨다라 그랬어요. 세상에 바람을 불지 못하게 할 기능이 어디 있어요? 바람을 불지 못하게 할 정치인이 어디 있습니까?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누가 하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내 귀퉁이를 붙잡고 바람을 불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전쟁을 그치게 하는 것, 싸움을 막으시는 것, 하나님께서 하셔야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전쟁의 시종이 시작과 끝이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싸움이 나라의 전쟁이든 우리의 이 가슴에서 엎치락뒤치락, 우리 가정에서 엎치락뒤치락하는 그 모든 싸움에 하나님이 손 대시면 그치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니 마니 그 표현이 좀 거칠기는 하지만 태극기니 빨갱이니 좌파니 우파니 종북이니 종민이 이런 것들이 교회 안까지 들어와서 이야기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일들로 인해서 혼란스럽고 두렵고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은 피난처시라고 하는데 누구에게 피하겠습니까? 그래봤자 이 일을 마치 쥐고 있는 사람처럼 느끼는 그 힘들은 몇 사람 표 받아서 몇 년 버텨보는 그 입술에 왜 우리의 믿음을 좌우지합니까? 걱정되면 기도하고 염려되면 매달리고 갈 길을 잃은 것 같으면 피난처로 달려가야죠. 피난처로. 왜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뭐라고요? 피난처시니라. 피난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이 닥쳐도 깨질 듯한 번민으로 잠을 이루지 못해도 전쟁의 위협을 느껴도 변함없는 한 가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니라. 할렐루야. 우리 모두의 피난처십니다. 문제는 뭐냐면요. 문제는 그러면 문제가 없나요? 문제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그래요. 그래서 이 피난처를 알기 때문에 오늘도 주전에 올라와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이렇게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나누며, 문제는 이 피난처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이 피난처 밖에서 이런 피난처가 있는지도 모르는 영혼들은 어떻게 할 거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우박처럼 불덩어리가 떨어져서 멸망하는 저 소돔성을 바라보면서 니들 그렇게 살더니 잘 됐다. 그렇게 음란하게 살더니 잘 됐다. 죽어 마땅하다. 그렇게 볼 수가 없잖아요. 그 소돔성의 영혼들이 우리의 이웃들이라면은, 우리의 가족들이라면은, 나 살았다고 이 피난처의 바위 아래, 피난처라는 말은 쉘터, 산성이라는 말이에요. 반석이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그 불피했다고 안정되다고 그들을 바라보면서 위로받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기에 피난처가 있다고, 이쪽으로 피하시라고, 피해야 산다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산다고, 거기에 있지 말라고 우리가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어떻게 합니까? 놀라운 말씀이 이 안에 오늘 본문 가운데 감춰져 있는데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중요한 게 무슨 말씀이에요? 피난처시라. 누가? 하나님이. 누구의? 우리의. 우리의. 저는 이 우리의 피난처라고 하는데 우리라는 말을 읽는데 가슴이 너무나 떨렸어요. 나의 피난처라고 했으면 속은 시원할 텐데, 나의 피난처라고 했으면 아싸 나는 살았다 이러고 그냥 덮어가면 되는데 우리라는 거예요. 누가 우리입니까? 누가 우리예요? 모두예요. 당신과 내가 합해서 우리가 되잖아요. 나는 살았는데 당신은 어디에 있어요? 피난처 밖에, 하나님의 불심판 아래 예수 그리스도를 못 만난 그 자리에 여전히 배회하고 여전히 방황하고 저 광장에 여전히 자기네 삶을 인하여서 고민하며 싸워가고 있는 그 영혼들을 어떻게 하겠냐고. 우리의 피난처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의 가정 안에 허락하신 우리의 식구들이 있잖아요. 우리의 친구들이 있잖아요. 우리라고 부르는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잖아요. 우리의 피난처예요. 오늘 이 우리가 완성되는 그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놓친 우리가 없기를 바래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나라, 우리의 나라, 우리 민족, 우리 땅, 이 땅 끝까지 우리의 피난처 되신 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생명이 나를 행복하게 한 것처럼 당신도 행복하고 그들도 행복하고 우리 모두 다가 살아나는 귀하고 복된 피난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레교회가 이 사명 감당하는 그런 제단이 되면 좋겠어요. 이레교회 성도들이 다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레교회 성도들의 모든 가정이 다 우리가 되어서 이 완전한 하나님의 피난처 아래 구원의 찬송 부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